그것을 알려주마. 수학 백 점으로 가는 계단. 수학은 easy easy 이지훈입니다. 자, 어, 한 학생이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공통수학 이인데요. 근데 이 질문이 이 학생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학생들이 질문을 합니다. 물론 선생님이 설명을 정말 쉽게 한다고 했지만 요게 좀 헷갈려요. 그래서 캐스트 영상으로 많은 학생들이 공유하라고 아마 궁금했지만 그냥 넘어가는 학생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많은 질문, 많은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부분들을 앞으로 그것을 알려주마 라는 코너를 가지고 캐스트 영상으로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문제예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여러분 많이 궁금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 에이엑스 플러스 B, 요, 요 직선과 그 다음에 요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 왜 이것을 제외시키느냐? 직선의 방정식은 K배, 음? 이건 알겠어. 이건 알겠어. K배를 해서 알겠어. 근데 왜 이놈을 제외시키느냐? 어? 이게 궁금해. 그것을 알려주마. 알겠죠? 그래서 요거로 갖고 막 너무, 그러니까 이, 얘는 이 직선이 이 직선이고 요 직선이 요 직선인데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이 얘다 이거 아니에요? 응? 얘다. 근데 아니 얘는 영이 될 수 있는데 왜 얘는 빼냐 이거죠. 그죠? 그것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예시를 들게요. 뭐냐면 우리가 두 직선을 정말 간단하게 어떻게? x는 영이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이건 y축이잖아요. 그리고 y는 영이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이것은 x축이잖아요. 설마. 자, y축이, 이 y축이 x는 영축이에요. y는 영축은 이게 x축이에요. 이게 x축, 이게 y축. 그죠? 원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직선이고 얘도 직선이잖아요. 그럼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교점이 원점 아니에요. 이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있을 거예요. 이 직선을 표현해 보는 겁니다. 무수하게 많아요. 무수하게 많아요. 난 그 직선을 이렇게 표현한다 이거죠. 바로 x 플러스 k배의 y equal 영이야 라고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이 직선을 아주 간단한 직선으로 표현하고 이 직선을 이, 이렇게 그냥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이 보기 좋게 이 두 직선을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무수하게 많은 직선을 이렇게 표현한다. K배로 해서 표현한다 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응? 그런데 보세요.
K는 모든 실수예요. 그러니까 난 K에다 몇 개 한번 대입해 볼게요. 어떻게? K에다가 우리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면 얘는 x 마이너스 y는 영이 될 것이고 y는 x라는 직선이 돼요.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 y라는 x라는 직선이 되는 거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간 직선이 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k에다가 영을 대입해 볼게요. 영을 딱 대입해 보면 얘는 x는 영이 돼요. x는 영은 바로 이 y축 자체가 x는 영이에요. 그러니까 x는 영이 되어도 돼요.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잖아요. 그죠? 엑스, k에다가 이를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x 플러스 y는 영이 돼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 돼요. 이거 역시 y는 마이너스 x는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 직선이 되는 거 맞죠? 그러면 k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해도 이 사이에 어떤 값을 실수니까 무수하게 많은 k값을 대입해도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된다 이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런데 어떤 값을 대입해도 y는, y는 영이라는 직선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이 직선이 나오지 않아요. 왜? 이 직선이 나오려면 요 앞에 더해지는 x가 없어져야 돼요. 근데 이 x 더하기 케이와이라는 이 구조가 있는 한, 응? k에다가 모든 실수를 대입해도 절대 y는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이것만 제외한다라면 반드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표현 가능하다라는 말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죠? 아니 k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해봐. 이 x가 사라지지 않아요. 모든 실수를 대입해도 이 x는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절대 y는 영이라는 직선이 요걸 사라지지 않은 거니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얘랑 더하기 k 얘가 영 됐어요. 어? 요 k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어? 이것이 이것이 영 되는 직선은 단독으로 영 되는 직선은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이게 있는 거니까. 이게 존재하는 거니까. 알겠죠? 통째로 사라지지 않는 거니까. 이게 x가 있는 거니까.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래서 y는 영이라는 직선은 제외시키는 거예요. 그것만 제외한다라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하게 많은 직선을 표현할 수 있다. 이거예요. 또 한 가지 질문은 뭐냐면, 그러면 자, 표현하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x는 영이 있겠고요. y는 영이 있어요. x는 영은 y축이고요. y는 영은 x축이에요. 이게 원점인데요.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면 엘엑스 플러스 케이와이는 영. 단 L과 K는 실수라고 표현해주면, 이렇게 만약에 표현한다라면 만약에 만약에 L이 영이고 K가 일이야 그러면 몽땅 사라져 버리겠고 Y는 영이 될 수 있어요. 이러면 Y는 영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표현되지 않고 그냥 X 플러스 케이와이가 영이야 그러면 절대 Y라는 영이라는 직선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차이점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Y는 영이 될 수 없고, 그래서 얘가 얘가 영인 것을 제외하는 거랍니다. 그럼 선생님, 근데 왜 이렇게 표현 안 하고 이렇게만, 왜 이렇게만 표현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수학은 단순화시키는 거예요. 문자가 두 개 있는 게 좋아요? 한 개 있는 게 좋아요? 한 개 있는 게 간단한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표현됐다면 또 다른 조건이 들어가야 돼요. 뭐냐면 L, L이 영이 아니고 K도 영이 아니라는 또 다른 조건 또 들어가야 돼요. 어? 둘 다 동시에, 둘 다 영 돼버리면 이건 직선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면 두 점, 이 두, 두 교점을 지난 직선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렇게 표현하는데 단 한 가지 예외, y는 영이라는 직선은 존재할 수가 없다. 그것만 빼면 두 직선의 교점을 반드시 지나가는 직선이다. 그래서 K배를 했을 때 여기에 곱해지는 K배에 곱해지는 이놈이 영이 아닌 겁니다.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이것이 만약에 뭐 K, 케이엑스 플러스 아까 y는 영이라는 직선이 된다라면 이게 여기에서는 x는 영이라는 직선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곱해지는 곳에 그 직선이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어? 그것이 알고 싶다. 이제 알아내셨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 음, 영이 아닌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날 건데 수학 공부에 성공하는 공부가 있고 실패하는 공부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하고 있습니까? 실패하고 있습니까? 잣대는 뭐다? 시스템이 있고 없고다. 시스템이 있고 없고다. 그래서 선생님의 강의는 시스템이 있다. 시스템이 있다. 칠 단계. 여러분을 완벽하게 머릿속에 집어넣기 위해서 칠 단계. 어? 여러분 지금 선생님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은 이것을 따라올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머릿속에 다 기억나도록, 배운 것이 다 기억나도록 자동적으로 복습이 될 거예요. 성공하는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적 나오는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깨닫기만 하고 실천을 하지 않으면 깨달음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실천 또 실천입니다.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백 점으로 가는 계단, 수학은 easy easy 이지훈이었습니다.